자캠을 내일 떠날 예정입니다. 그 자캠 가기 전에 자전거 캠핑을 갈 때 어떻게 장비를 챙겨야 되며 자전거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며 어떠어떠한 장비를 가져가야 되는지 세팅을 하기 전에 그냥 한번 늘여놓고 어떠어떠한 장비를 챙기며, 일단 제 자전거고요. 포커스사의 아틀라스라는 gravel 바이크고 알루미늄 바이크입니다. 어차피 캠핑을 다니고 여행을 다닐 거면은 자전거 자체가 짐을 실으면 무거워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알루미늄 자전거로 저가형으로 가성비 있게 세팅을 했습니다. 추가로 장착한 것은 튜브스사의 이제 그 rear rack pannier를 달았고, sprocket도 어 사십 티까지 지원이 되도록 제가 변경을 했고, 여행 세팅을 위해서 각종 액세서리들을 달 수 있는 추가 어댑터를 장착을 했는데요. 가민 같은 지피에스 컴퓨터를 장착할 수 있고, 가운데는 이제 액션 캠을 달 거고요. 여기 왼쪽에는 전조등, 그 다음 요거는 쿼드락이라는 퀵스탠드인데 여기 이제 핸드폰을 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건, 이거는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여기 이제 핸드폰이 장착이 될 거고, 가방을 일단 저는 오르트립사의 제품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는 프론트 가방이고요. 이 두 개가 이렇게 해서 달립니다. 이따가 달, 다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 포크백 두 개, 포크백이 이렇게 달립니다. 그 다음에 뒤쪽은 gravel pack이라고 이렇게 탑튜브 가방에는 이렇게 리스트랩사 원래 쓰던 게 있고, 요거는 자전거를 살 때 원래 주는 가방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공구나 초코바나 뭐 기타 등등 넣을 수 있고, 물통 게이지는 세 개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하나가 있어요. 용품들, 어, 장비들 보여드리면은 일단은 에어매트, 텐트 안에 에어매트를 깔고 침낭을 덮고 잘 예정이고요. 침낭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어, 따뜻한 동계 침낭을 챙겨왔는데 이게 부피가 커서 어떻게 수납할지 지금 걱정입니다. 이거는 니모 베개고, 이거는 랩 우모 패딩입니다. 이거는 우모 바지. 이제 자전거 다 타고 텐트 치고 요거를 입고 있을 계획이고요. 그 헬리녹스 체어 제로, 가장 가벼운 저기 의자. 그 다음에 이거는 펜타 울트라 테이블 해가지고 이게 그냥 백패킹 다닐 때 쓰던 테이블입니다. 그 다음에 이소가스 챙겼고, 쓰레기 봉투, 이거는 이제 자전거 타니까 아무래도 땀이 나잖아요. 그래서 텐트 다 치고 그 무버 타올이라고 약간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이제 몸을 닦을 수 있는 이제 타올입니다. 그 다음에 화기, 그 다음에 티팩.
텐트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팩이 좀 별로여가지고 저는 이렇게 티팩을 들고 다닙니다. 그럼 이건 이제 후라이팬, 이건 냄비 겸으로 쓸 거고 안에 그냥 개인 그릇도 챙겨놨고, 그 다음에 디팩, 디팩 안에 이렇게 소토 라이터 있고, 물컵이랑 저기 술잔, 그거는 이소, 이소가스 부스터인데요. 그 이소가스가 되게 추우면 안 켜지잖아요. 그래서 요 이소가스의 열로 이소가스를 데피는 이 부스터고, 이걸 겨울철에 되게 잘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집게, 요리할 수 있는 집게, 칼, 그 다음에 숟가락, 포, 수저 포크. 어차피 장을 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음식물은 없습니다. 물티슈, 라이트 두 개, 가장 중요한 텐트. 동계 텐트를 가져가려다가 부피가 너무 커서 그냥 요거는 춘추 초겨울까지 쓸 수 있는 건데 침낭을 빵빵한 걸 가져가 가지고 이 제품으로 챙겼습니다. 이거는 자캠하거나 브롬핑 할 때 가장 많이 쓰던 텐트예요. 그 다음에 옷가지들 또 추가로 넣어갈 방수팩 장착을 하고 짐을 패킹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가방을 달아봐 가지고 오르트립 프론트 백을 산 이유가 가방을 이중으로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달고 그 다음에 또 앞에 또 추가를 가방을 원 플러스 원으로 달 수가 있어서 여행 시에 굉장히 유리한 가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엉성하게 달면은 나중에 바퀴에 끌려요. gravel bike 같은 경우에는 안 끌리는데 로드 사이클 타고 여행 갔을 때 엉성하게 달아 놓으니까 바퀴에 딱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텐션 있게 이 끈들은 매번 할 때마다 헷갈리는 것 같아요. 이 프론트 백을 달았는데 얘가 약간 원형이에요. 그래서 약간 동그랗고 쿠션감 있는 애들을 넣어주면은 모양이 딱 잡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요 에어매트를 여기 프론트 백에 넣는데 일단 넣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가방 매듭을 지어서, 패킹 잘하는 분들은 진짜 야무지게 하는데 대충대충 그 센터를 맞췄고, 이제 여기에 요 백이 또 들어갑니다. 달아 볼게요.
이 앞가방은 따로도 달 수가 있고 또 이렇게 같이도 달 수가 있어서 되게 장점이 많아요. 저도 보통 때는 기본 가방을 그냥 하나만 달고 다니기도 했고, 여기에 뭐 바람막이나 옷이나 이런 것들을 넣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이제 앞에다가 뭘 넣냐면은 식으로 이중으로 가방이 달리게 됩니다. 뒷가방과 앞가방이 같이. 그래서 앞가방에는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넣어주면 돼요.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이 맨 앞에 프론트 백이랑 프레임 백 같은 데가 프레임 백 같은 데 넣어주면 됩니다. 프레임 백도 은근히 이제 많이 들어가서 가방 하나는 침낭을 넣으니 끝나버렸네요. 오케이, 좀 맵니다. 이렇게 가방 하나는 끝났고, 다음 가방 의자 같은 게 이런 게 들어갈려나? 잠길려나? 어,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큰 가방에, 큰 가방에 긴 애들을 넣을게요. 뒤팩은 어디다 넣지? 일단 다 때려 넣습니다. 또 은근히 많이 들어가네요. 오른쪽이 더 무겁긴 한데 어차피 박지만 가서 텐트를 치고 그 다음에 본격 임도 라이딩을 할 거라서. 이렇게 가방은 두 개는 됐고, 이제 한쪽이 무거우면 또 반대쪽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고 여기에 기타 용품들을 넣어 보겠습니다. 들어갈라나? 어차피 티백을 빼고 그냥 다 쑤셔 넣는 걸로. 어차피 가서 다 열어 제낄 것 같습니다.
대충 무게 밸런스를 맞추려고요. 어느 쪽이 무겁고 어느 쪽이 가볍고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나머지 가방에는 음식 산 거랑 옷이랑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방도 끝. 더 넣을 게 있는데 지금 라이트랑 이런 것들은 충전 중입니다. 가방들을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미리 레일을 달아넣어서 탈칵하고 달리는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고무 테이프를 감아놨는데 이걸 왜 감아놨냐면은 순정 상태로 이걸 달면은 엄청 찌그덕찌그덕 거려요. 덜렁덜렁 거리고 소리도 나고. 그래서 그 타이어 튜브 감아 놓으신 분들도 있고, 저는 그냥 고무 절연 테이프를 감아놨습니다. 탄력끈을 이용해서 다른 짐들이 쓰러지지 않게 좀 밴딩을 해주겠습니다. 이게 어차피 차에 실을 때 다 풀, 풀러서 갈 거라서 지금은 그냥 대충 하고 있습니다. 하나 걸고, 아마 실제로 가면은 여기서 짐이 더 추가가 돼요. 내일 가면은. 그래서 거는 것만 보여주고, 뭐 이런데 이제 신발이나 이런 거 걸고 갈 수도 있고, 제가 여기서 더 추가될 거는 이제 장 봐서 뭐 먹을 걸, 먹을 것들 여기에 싸고, 여기 제가 주머니를 더 챙겨 왔어요. 주머니에 더 식량들을 쌀 거고, 그 캠핑장 앞에 편의점이 있어서 물을 좀 최소화해서 현지에서 보급하는 걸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음, 자전거 바람을 넣어야겠네요. 자전거 바람을 넣고 다른 것들 정비한 다음에 다시 가방을 분해해서 차에 싣고 내일 캠핑장에서 다시 어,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